예, 코로나십구 사태, 이것이 이제, 예, 세계적으로 예, 오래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예, 우리 한국의 경우는 이제 노력에 의해서 정점은 지났다고 조심스럽게 보고는 있지만 앞으로도 상당 기간 우리는 조심을 하고 이에 따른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래 이제 사태가 지나가다 보니까 아, 과연 앞으로 사태가 끝난다 하더라도 이것이 앞으로도 계속 그 사태가 있기 이전에 예전과 똑같아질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측을 하고 상상합니다. 그렇지 않게 됐다, 있다. 뭔가 좀 하늘의 계시, 뭔가 세상이 변하게 될 그런 게 있을 것 같다. 그런 얘기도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단순하게 뭐 이게 있음으로써 평등해진다 그런 얘기도 있지만, 뭐 평등은 뭐 평등은 <laughs> 어려운 사람 계속 어렵고, 물론 이제, 이제 뭐 외국을 많이 다니고 좀 그런 사람들이 더 걸리고 뭐 그런 경우는 있, 있, 있습니다만은 그 뭐 다 똑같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그 하지만 저런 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회에서 이제 오락이라든지 스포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사회적으로 꼭 필요하지 않은 일, 일에서 좀 이제 예, 부와 명예를 가졌던 사람들, 외국의 경우 스포츠 스타 이런 사람들의 입장이 좀 난처해지는 경우가 좀 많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그 꼭 그런 대단히 잘 된 사람 아니래도 그냥 일반 사람들 중에서도 위락업소 이런 쪽에 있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난처하고 어려운 상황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운 상황을 겪는 이제 분야가 이제 정신적으로 우리가 판단해 보면 물론 이제 차이가 나지만은, 예, 물적으로 관점에서 보면은 어, 역시 또 우리의 뭐 먹고 살고 죽고 사는 일에 반드시 필요하진 않은 그런 분야에서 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제 바로 종교 분야입니다. 그러니까 그, 그 어떤 어, 클럽이나 오락실의 모임 그런 거를 어, 절제하라는 그런 것처럼, 예, 지금 이제 예배 모임, 종교 모임 이런 것들도 많이 이렇게 어, 억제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교회에서는 이제 물론 또 이걸 반발해서 또 실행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평소에 교회라든지 그런 그 종교 행사 이런 것을 그렇게 관심이 없거나 뭐 하여튼 그쪽에 마, 예, 많이 알지 못하는 분들은, 아니 그럼 뭐 온라인으로 이제 이렇게 다 이제 설교가 어, 중계되고 이렇게 되는데 온라인 예배를 하면 될 것이지 뭘 굳이 모이려고 하느냐, 어? 어, 정부 시책에 협조하고 그러면 되지 않느냐, 왜 굳이 모이려고 하는 사람들 이해가 안 되겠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모임 예배가 그럼 설교를 듣는 거, 예? 그런 걸로 그럼 중계방송을 들으면 다 되는 거 아니냐, 근데 못하라고 그랬냐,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될까요? 그렇게 우리가 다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모여가지고 예배를 하고 그 더 높은 영적인 추구를 합니다. 뭐 각자 모여서 이렇게 예배를 하고 이렇게 기도를 하고 추구를 하는 높은 영적 추구를 하는데, 이 모여가지고 함께 그 자기의 시너지, 이 사람들 모인 사람들이 다 자기의 그 혼들이 있지만 그, 그 영들, 그 포함, 그 상위의 영들이 있고 수호천사들이 있는데, 이 각자들의 영들과 수호천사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이렇게 똑같은 동일한 주제로 그러니까 생각을 하고 동일한 소망을 얘기하고 공통점이 있는, 그렇게 하면 이 시너지 효과는 훨씬 크게 되고, 여기 각자가 이렇게 하는 것과는 이게 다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모임에 대해서의 그, 그 시너지 효과 이런 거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령 다섯 사람이 각자 이렇게 이 어떤 목적을 해서 하는 것보다 다섯 사람이 어, 합심해 가지고 하면은 이 다섯 배 이상의 엄청난 효과를 이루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이들을 공통적으로 예, 컨트롤하고 그 가이드하는, 지도하는 그런 상위령들이 개입하게 되니까요. 우리 회사의 일, 보통 일도 그렇잖아요. 회사 같은 데서 작은 일 몇 사람이 하는 거는 그냥 각자 개인이 하면 되지만, 여러 사람이 하는 일은 조직적으로 더 높고 현명한 사람이 개입해야 되죠. 마찬가지로 이런 영적인 기도 이런 것도 예, 여러 사람이 하면은 더 높은 이제 그 영의 존재의 개입이 필요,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더 큰 효과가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더 나쁜 일에서도 그렇습니다. 나쁜 일도 한 사람 한 사람 다섯 사람이 도둑질하면은 각 개개인이 나쁜 걸로 되지만, 다섯 사람이 합심해가지고 서로 조직적으로 하게 되면은 이 더 악한 큰 악한 악령이 개입하기 때문에 이 범죄단체 조직 이런 거는 이제 다섯 명 각자의 죄, 죄보다 어, 조직해서 다섯 어, 한 명이 했다면 그 더 큰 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조직에 따른 이런 것이 있는데, 이 조직에 따른 것이 이, 이 모임이 이제 앞으로는 자꾸 억제가 되고, 그리고 이제 코로나 사태가 이제 끝난다 하더라도 어, 대부분의 그 성도라 교회를 다녔던 분들이라든지 그런 사람들 어, 이런 생각까지는 별로 아니, 많이 안 하죠. 다녔더라 하더라도. 그럼, 그러면서 그 아니 그냥 주일날 그런 거 맨날 그냥 자꾸 응? 어, 교회 멀리 갔다 오고 누구는 또 버스까지 타고 갔다 오고 그랬었는데, 아, 이제는 그 집에서 그냥 뭐 방송만 보고 하니까 편하고 좋네. 내용은 똑같고 알 건 다 알고. 그러니까 앞으로 코로나 사태가 끝내더라도 아, 도로 이렇게 그 집안에서의 그 온라인 설교 예배 이런 걸 오히려 선택하고 즐긴 그 가는 그런 그런 사람들이 많아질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떤 변화가 있냐? 그럼 여기서는 이 모임이 없어지니까 결국은 여기도 여기와 똑같이 이렇게 개개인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어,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런 영성 강의 이런 쪽은 이렇게 일 대일로 이렇게 나가는 거죠. 사실상은 아무리 여러 사람이 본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그 지식 전달이죠. 그 개개인에 대한. 그리고, 그리고 각자가 어떻게 영적으로 성취한다는 건 개인에 달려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어, 자기가 기도하고 명상해서 한다, 한다는 거. 그런데 이런 이제 교회나 그 시스템에서 어, 큰 종교 시스템에서 이렇게 단, 단체에서 하는 거가 이런 단체 모임이 자꾸 약화되면은 여기서도 이제 전달을 하게 되는데, 근데 지식 전달의 의미밖에 없다. 근데 이 지식 전달, 그, 음, 믿습니다. 어? 주님의, 이렇게 하면서 그냥, 응? 믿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그, 영적으로 불어넣어 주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불어넣어 주는 것이 약화되고 그러면은 지식 전달밖에 못하게 된다면, 오히려 일반 영성 강의가 더 지식면에서는 더 풍부하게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이해를 시켜주려고 애를 쓰니까 어휘가 더 풍부하죠. 그러니까 오히려 이쪽이 더 앞으로 이제 어, 더 비중이 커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이런 개개인으로 이제까지 했던 거하고 그 달라진 게 없으니까 코로나십구가 지나더라도 어, 그 기존의 영성 강의 이런 지식을 바탕으로 일단 그러니까 일깨움을 주고, 그 다음에는 영적인 면에서 자기를 그러니까 어, 개발하는 거, 이거는 각자가 달린 겁니다. 그런데 이런 그 이 두 가지가 왜 어떻게 다른가, 이거에 대해서 그 그럼 이렇게 개개인으로 이렇게 했던 것이 여태까지 그럼 그 어떤 저 뭐 어느 면에서 더 좋았는데 여태까지 그 더 중요성이 덜 평가됐다가 앞으로는 더 평가가 된다는 얘기인데, 어, 이, 이것의 장점이 무엇인가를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기존의 그러니까 교회 종교단체에서의 그 예배고, 요거는 이제 지식 전달, 학교나 똑같지만은 그냥 어 주제가 이제 여기선 영성강의라면 이제 어떤 우주 진리에 대한 이제 얘기, 이야기죠. 그런데 여기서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러니까 혼의 차원에서는 지식을 이야기를 듣고 배우죠. 양쪽 다. 근데 영의 차원에서 여기서는 오히려 여기서 이제 이 단순히 지식보다 또 중요하다는 게 이거죠. 영적 차원에서 이 사람들을 끌어올려주는 겁니다. 단 지식보다 그 위로, 단지 지식의 차원이 아니라. 그런데 여기서는 그걸 안 하죠, 이제. 그런데 여기서는, 근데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좋은 건, 건 맞는데, 여기 들어와서 이제 예배를 받고 이렇게 그 효과를 얻으려면은 이 인도자의 영적 수준이 여기 참여자의 영적 수준보다 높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어, 어, 영적으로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포함이 되지 않으면, 포함이 되지 않으면, 이, 이 밑에, 이, 여기서 계속 이렇게, 이, 이렇게 얻을 수 있는 걸 얻는 상황이 아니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지식이 전달이기 때문에 애초에 지식을 배우는 사람은 어리거나 아직 뭐 경험이 없어서 어, 이 사람보다 지식이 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는데 나중에 뭐 학교의 제자도 그렇고 얼마든지 자기의 영적인 능력으로 더 이제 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 이 단체에서는 그 자기 어, 인도자보다 그 낮은 어, 그런 영들만 이제 다룰 수가 있는데, 예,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 그 영적 차원에서 이렇게 이끌어주는 거, 물론 실제로 다 그렇게 잘 된다는 건 아닙니다. 물론 종교단체에 대한 견해도 여러 가지 뭐 좋고 나쁘고 많은 게 있듯이 실제로는 이렇게 이상적으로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어쨌든 간에 이상적으로 이렇게 잘 되는 건 경우도 있, 있는데 이 경우는 그러니까 이쪽 그 영성 차원이 더 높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양, 영성 강의 이거는 이제 뭐 처음에 교수자, 가르쳐 주는 자가 이 배우는 사람보다 영적 그 수준이 높아야 된다. 그런 조건이 없습니다. 처음엔 누구나 그냥 정보를 얻으려고 이제 어떤 책을 읽을 수도 있고, 온라인 강의를 들을 수도 있고, 모임에 참석할 수도 있고, 근데 이 사람들 중에서도 더 나은 포텐셜은 얼마든지 있죠. 하지만 이제 어떤 종교 행사는 이런 이제 그 인도자가 그 영적 감화가 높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이제 이런 모임의 행사가 앞으로도 점점 이제 그 비중이 줄어들 거니까 결국은 자기 스스로 이렇게 해나가는 그런 것들이 앞으로 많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 십구 사태 이후에 그러니까 이 종교단체와에서 영성적인 그런 그 감화로 사람을 이끄는 이런 것의 이 비중은 이제 그 줄어들게 되고, 예, 그 비록 이제 우주 진리, 인간의 예, 비물질적 진리라 하더라도 이것을 이해를 시키지 않고 믿으라는 그런 거가 아니라 이해시키려고 애쓰면서 이것을 이제 학교 지식처럼 강의하고 그, 그것을 교류하고 그 바탕 위에서 각자 물론 작은 모임으로는 얼마든지 아까 같은 영적 시너지를 한 건 할 수는 있죠. 하지만 그것은 이제 그 좀 어떤 조직체식으로 이렇게 운영되는 것은 아닐 가능성이 많고, 네, 작은 모임이 되고, 예, 어떤 그 사람들 간의 주된 교류는 이제 지식으로서 교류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영적 그, 그 성취는 각자 스스로 개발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앞으로 그런 방식이 앞으로 이제 비중이 커지게 되리라고 봅니다.